왜 어떤 사람에게는 힘을 빼고도 마음이 열릴까요? ISFP는 화려한 말이나 이벤트보다 순간 속에서 묻어나는 진심과 편안함에 마음이 움직입니다. 비 오는 날 우산을 슬쩍 씌워주는 손길, 길모퉁이 고양이를 보고 동시에 지은 미소처럼 계산 없는 순간에서 그들은 깊은 끌림을 느낍니다. 심리학적으로 이는 심리적 안정감과 정서적 적합성이 동시에 충족될 때 나타납니다. 내향적 감정은 이 사람이 내 가치와 맞는가를, 외향적 감각은 이 순간이 나를 편안하게 하는가를 묻지요. 두 질문 모두 예가 될 때 그들의 경계는 풀립니다. 그래서 ISFP의 첫 끌림은 폭죽처럼 터지는 순간이 아니라 깊은 숲속 한 줄기 햇살처럼 조용히 스며듭니다. 그 순간 마음속 메시지가 울립니다. 당신은 그 모습 그대로 괜찮아요. 그리고 이 감각이 오래 남을 때 호감은 단순한 설렘을 넘어 신뢰와 애정으로 자라납니다.